네, 안녕하십니까. 병리학교실 김수영 교수입니다. 그 오늘 드릴 말씀은 구글 클래스룸을 이용해서 문제바탕 학습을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씨를 통해서 접속하시는 분은 네, 크롬 브라우저 하나면은 모든 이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기능을 하실 수가 있고요. 휴대기기를 통해서 접속하시는 분은 구글 클래스룸, 구글 미트, 구글 문서, 그다음에 구글 드라이브 요 네 개의 앱을 사전에 설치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휴대기기는 앱을 통해서 참여를 하시면 되고요. 컴퓨터, 피씨는 그냥 크롬 브라우저 하나만으로 충분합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여시고요. 구글 검색창에서 구글 클래스룸을 검색하신 다음에 구글 클래스룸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구글 계정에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저처럼 그 구글을 기존에 사용하시던 개인 계정이 이제 자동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 이 계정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학교에서 발급해드린 계정, 우리 대학의 같은 경우는 이제 성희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끝나는 전자우편 주소가 이제 학교에서 발급해드린 구글 계정입니다. 그래서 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거나 그 계정으로 사용자 전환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 미리 등록해 놓은 그 해당 과정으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제 피비엘 과정이 보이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 참여 수락이나 뭐 참여라고 쓰여 있는 버튼이 있으니까 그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으로 제목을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브라우저 상에 맨 위에 보면 스트림, 수업, 사용자 성적이 있고요. 수업을 클릭하시면 이 피비엘 과정에 필요한 자료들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여기 색깔이 있는 자료는 교수자만 보이고, 아, 교수자와 학생들한테 모두 다 보이고, 회색으로 처리된 자료들은 어, 교수자에게만 보이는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교수자분들은 학생들이 토익의 진척사항을 이제 보시면서 어, 적절한 시기에 필요에 따라서 회색으로 되어 있는 자료 중에 필요한 자료를 오른쪽 점 세 개를 클릭하셔서 수정으로 들어가셔서 다른 것들은 변경하지 마시고 게시물 버튼을 누르시면 이 학생에게 보이지 않았던 게시물이 이제 학생에게 이제 보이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했는데 학생들이 화면이 잘 보이지 않으면 학생분들은 여기 브라우저상에 리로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최신 변화된 내용들이 반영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브라우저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보이고요. 이제 휴대기기에 앱을 통해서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화면이 조금 다르지만 이제 그 들어있는 내용은 모두 다 동일합니다. 색깔이 있는 자료와 없는 자료, 회색으로 된 자료. 그래서 자료 열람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끼리 이제 토의를 하셔야 되는데 윗부분에 보면은 이제 Hangout Meeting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Hangout Meeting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줌과 같은 환경이 열립니다. 그래서 피씨에서는 여기에 새로운 탭이 열리면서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어, 탭이 열리고요. 그다음에 휴대기기에서는 여기 미리 설치를 하라고 얘기했었던 구글 미트 앱이 열리면서 어, 클래스룸과 로그인을 했던 동일한 계정으로 어, 학교에서 발급해드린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구글 미트에서 어, 학생들 사이에 이제 토의가 가능한 화상회의 화면이 열립니다. 그 다음에 또 그 회의가 진행되면서 진행된 회의의 결과를, 토의 내용의 결과를 이제 양식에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상단 부위에 토의 양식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어, 토의 양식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토의 양식을 클릭하시면 여기 피비엘 토의 양식이 구글 문서로 되어 있고요. 내용을 여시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했던 양식들이 이제 보이게 되죠. 그래서 조별 상황에 따라 대표 학생이 기록을 맡은 대표 학생이 대표로 여기에 기록을 하셔도 좋고, 이건 구글 문서이기 때문에 어, 공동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에 배당된 학생들 모두가 같이 함께 참여해서 어, 내용을 정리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도 어, 크롬 브라우저, 피씨를 이용한 크롬 브라우저 환경이라면 새로운 탭이 열리면서 새로운 탭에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휴대기기 환경이라면은 구글 문서 앱이나 구글 드라이브 앱이 열리면서 그 안에서 해당 내용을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어, 피비엘을 진행하는데 피씨 환경이라면 이제 세 개의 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탭처럼 구글 클래스룸에 해당하는 탭, 그 다음에 구글 미트, 화상회의에 해당하는 탭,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토의 양식을 볼 수 있는 그 구글 문서 탭. 그래서 피씨로 접속하시는 분들은 세 개의 탭을 열어놓은 상태로 피비엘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휴대기기로 접속하신 분은 클래스룸, 구글 미트, 구글 문서 앱을 이렇게 옮겨가면서 전환을 하시면서, 또는 휴대기기의 종류에 따라서 이 복수의 앱이 동시에 어, 구동 가능한 그런 휴대기기라면은 요 세 개의 앱을 다 열어놓고 피비엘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로그인 문제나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면 사전에 안내해드린 그런 연락처로 어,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피비엘이 진행되는 동안 이제 같이 참여를 해서 대기를 하고 있을 테니까요. 해당 문제들을 이제 즉각적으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에서 발급해드린 구글 계정을 한 번도 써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미리 피비엘 시간이 되기 전에 미리 어, 필요한 앱이나 어, 해당 앱에 자신이 계정이 로그인이 잘 되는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문제가 있는 경우 음, 사전에 알려드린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어, 문제가 있는 경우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구글 클래스룸을 이용한 문제바탕 학습 운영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